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대원교회 청년 여러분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어, 여러분들이 이미 소식을 들어서 아시겠지만 어, 우리가 코로나 사태가 확산됨에 따라서 청년 예배가 또한 모든 대원교회 예배가 영상으로 영상 예배로 전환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고 또한 아쉬운 소식이지만 이러한 상황과 또한 여러 가지 형편에 우리가 위축되지 않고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부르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돌아오는 주일부터 청년 예배는 주일 오후 두 시에 영상으로 시작됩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대원감리교회를 검색하셔서 들어오실 수 있고요. 또한 예배 전에 우리 팀장님과 목자들을 통해 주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예배 자리에서 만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예배를 드리시면서 실시간 채팅창에 은혜롭고 또한 격려와 사랑이 담긴 댓글을 남겨주시면 우리 몇몇 분을 추첨하여서 또 좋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기억해 주시고 또 많이 함께 해주셔서 우리 각자의 부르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예배의 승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일 오후 두 시에 만나도록 할게요. 승리하세요.